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 수요일 미국 생산자물가지수 관련 브리핑입니다. 미국 팔월 생산자물가지수 피피아이가 전월 대비 영 점 일 퍼센트로 예상 영 점 삼 퍼센트를 하회했습니다. 연율도 이 점 육 퍼센트로 컨센서스 삼 점 삼 퍼센트보다 낮습니다. 이번 둔화의 핵심은 서비스 물가 영 점 이 퍼센트 하락이고 상품은 영 점 일 퍼센트, 에너지는 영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반면 물가의 끈적임을 보려는 슈퍼코어는 영 점 삼 퍼센트로 네 달 연속 상승, 연율 이 점 팔 퍼센트입니다. 완만한 헤드라인과 상반된 구조적 신호가 공존합니다. 시장 반응입니다. 완화 기대가 커지며 위험자산 선호가 살아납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리플 등 주요 코인이 단기 소폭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치 변수도 겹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트루스 소셜에서 오늘도 큰 폭의 금리 인하를 거론하는 메시지를 재차 내며 연준을 압박했습니다. 동시에 연준 이사 리사 쿡 해임 시도에 법원이 제동을 걸면서 연준 독립성 이슈가 부각됩니다. 정책 기대와 제도 리스크가 동시에 작동하는 구도입니다. 정리합니다. 헤드라인 피피아이 하방 서프라이즈, 금리 인하, 기대 강화, 코인 강세 논리가 유효합니다. 다만 슈퍼코어의 꾸준한 상승은 무조건적 빅 컷을 제약할 수 있는 변수입니다. 다음 관문은 씨피아이 발표입니다. 한국 시간 내일 밤 오후 아홉 시 삼십 분. 이 지표가 연준의 구월 결정을 실질적으로 가늠하게 될 것입니다. 더욱 정확하고 빠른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